자리 좀 같이 찍어주시죠.
아니 이거를 다 뒤집어서.
아니, 목사님 이 정도 스케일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일단 앉으시죠.
앉으세요, 목사님. 앉으시죠.
앉으시고, 예, 일단 예, 앉으시고.
물 한번 만져보셔도 됩니다. <laughs>
우와, 이거.
시작.
김창근 목사님, 이 차가운 물 뒤집어 쓰는 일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장성길 교수님, 이찬영 교장님, 김한효 목사님 세 분에게 함께 우리 루게릭 환자들을 기억하면서 이 아름다운 운동에 동참하기를 초청합니다. 루게릭 환자 여러분, 또 사실은 루게릭뿐 아니라 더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힘내십시오! 자, 갑니다.
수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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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건.
목사님 수건 여기 있습니다.
아이고, 아이 모자 참 쓰기를 다행이다.
NG, NG.